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잘 지내셨어요? 이렇게 또 계절이 바뀌고 있습니다. 저도 정말 보고 싶습니다. 많이 많이 보고 싶습니다. 사랑하고요. 잘 계시지요? 벌써 1년이 다 돼가고 있네요. 아무튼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 잘 챙기셔가지고요. 우리가 또 좋은 날이 오면은 그때 만나면 참 좋겠지요. 우리 센터에서 여러분을 염려하고 걱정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또 여러분들에게 노래를 띄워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집에 계시면서 그냥 계시지 마시고 노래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모두 모두. 자, 우리 옛날 생각하고 금정고무신을 한번 해볼까요? 갑니다. 어머님 따라 고무신 사러 가면 멍멍개가 해를 줬던 날, 길가에 민들레 머리 풀어 흔들면 내 마음도 따라 날았다. 잃어버릴라 따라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빙위 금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보리쌀 한 말 이 고장에 가면 사오려나 금정고무신, 밤이면 밤마다 머리맡에 두고 고이 보겠어 잠이 들었네.
잃어버릴라 달아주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잉잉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잃어버릴라 달아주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잉잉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자, 여러분이 추억하고 기억하고 그렇게 하시라고 제가 이런 노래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옛날에 처녀 시절이 있었지요. 그 처녀 시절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오늘 또 노래 하나 더 갈 텐데요. 항상 뭐든지 하면서 옛날에도 흥이 있고 막 그랬는데 노래가 최고라고 생각하시고 노래를 하면은 기억력도 좋아지고 또 내가 흥겨워지고 즐거워지고 행복해집니다. 우리 여러분들께 좋아하신 노래 한번 가볼까요? 자, 갑니다. 자, 여러분이 좋아했던 노래 소양강 처녀로 갑니다. 따따라 따따. 해저문 소양강에 강원이 지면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새야. 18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소양강 처녀.
자, 손 펼치고. 동백꽃 피고 지는 계절이 오면 돌아와 주신다고 맹세하고 떠나셨죠. 이렇게 기다리다 멍든 가슴에 떠나고 안 오시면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소양강 처녀. 자, 어르신들 즐거웠나요? 여러분들의 이 활기를 모아서, 힘을 모아서, 즐거움을 모아서, 행복을 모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에게 어떤 짐이 된다, 어떤 미안함과 어떤 죄송하고 이런 게 아니라 자녀들에게는 부모님이 씩씩하고 용감하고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가장 큰 힘입니다. 아시겠죠? 자, 만날 때까지 잘 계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